매일 사용하는 물, 깨끗하게 사용해볼까요? 수앤케어 회전형 필터탭을 소개합니다. 상하 좌우 삼백육십 도 회전. 접촉에 의한 바이러스 감염 환경이 우려되는 환경에서도 손이나 양치컵을 사용하지 않고 비접촉 가글이 가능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Sediment 필터. 수앤케어 회전형 필터탭은 물을 깨끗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엔에스에프 인증 필터를 적용하였고 음용수 케이씨 인증을 취득하였습니다. Sediment 필터는 노후화된 상수도 배관에서 발생하는 이물질을 여과하여 사람이 음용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합니다. 급수 환경에 따라 필터 오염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적당한 시기에 정품 인증 필터로 교환해주세요. 절수 기능. 수앤케어 회전형 필터탭은 기존의 일반 수전과는 달리 사 리터의 일정한 물을 배출하는 정유량 밸브를 내장하여 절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특허 기술이 적용된 토수구 설계로 부드러운 물줄기가 토수되어 사용의 편리함을 업그레이드하였습니다. 아이들에겐 너무 높은 세면대. 수앤케어 회전형 필터탭은 어린아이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수인 주식회사 기술 특허로 생산하는 수앤케어 회전형 필터탭. 삼백육십오 일 수앤케어 하세요.